향신료가 바꾼 역사. 농경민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향신료. 냉장고가 아직 개발되지 않았던 시절 고기를 주식으로 했던 유목민족인 유럽인들에게 부패한 고기 냄새 등을 제거해주는 향신료는 필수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럽 대륙에는 그 어디에서도 향신료가 재배되지 못했습니다. 향신료는 주로 열대, 아열대 지역의 식물의 열매들입니다. 후추는 인도 남서부의 말라바 해안, 자바섬, 수마트라섬, 말레이 반도에서 재배되고 정향이나 육두구는 인도네시아 말루쿠 제도에서만 재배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향신료는 이들 지역에서 수확이 되면 일단 인도의 상인들이 그것을 사고 그것을 다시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팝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상인들에게 건너가고 유럽의 여러 상인들에게 팔리며 최종적으로는 유럽의 소비자들에게 판매됩니다. 그래서 향신료는 금값과 유사할 정도로 비싸집니다. 그런데 1453년 오스만 제국의 메메드 2세가 콘스탄티노플을 함락합니다. 이곳은 유럽으로 향신료가 수입되던 주요 길목이었습니다. 이슬람 세력이 향신료 수출에 비싼 관세를 부여하고 향신료 값은 폭등합니다. 한마디로 유럽인들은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한 것이죠. 오늘날 세계의 정세와 역사는 석유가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과거에는 향신료가 바로 석유처럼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새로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이에 유럽인들은 새로운 향신료 구입처를 찾아 나섭니다. 포르투갈은 아프리카를 돌아 인도로 가는 뱃길을 개척하고 스페인의 콜럼버스는 목숨을 걸고 대서양을 건너갑니다. 그렇게 향신료를 찾아 대항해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유럽인들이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간 것은 순전히 향신료가 이끈 것입니다. 덕분에 유럽에서는 함수라는 새로운 수학과 과학이 발전하고 세계를 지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향신료가 뒤바꾼 역사인 것입니다.